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왼팔입니다. 오늘 할 공포게임은 화장실이라는 공포게임입니다. 이번에 이 게임이 업데이트가 되면서 더 무섭고 더 어려워졌다고 해요. 일단 초반 부분은 제가 좀 해봐서 이 밑에 열쇠가 하나 있더라고요. 이렇게. 그리고 아마 이 열쇠는, 뭔 소리야? 여기에 열쇠겠죠? 이게 힌트인데 이게 일본어라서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 여자 있잖아요. 이 여자가 쳐다보는 곳을 잘 봐라라는 힌트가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이 여자가 쳐다보는 곳을 보면은 4라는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 보이세요? 4. 이렇게 이 근처에 있는 모든 것을, 뭔 소리지 이거 자꾸? 뭔 소리야? 혹시 모르니까 이거 괴물, 이게 가끔 가다가 뒤에 괴물이 나올 때가 있어요. 그 괴물을 쳐다보면 죽어요. 그래서 거울로 쳐다봐야 돼. 거울로 쳐다보면 죽지 않거든요. 없지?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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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자, 일단 4 한 개. 잘 찾아봐야 돼요. 이게 잘 안 보이더라고요, 보니까. 왔나? 설마 괴물 왔니? 아니지? 아, 깜짝 놀랐네. 없어, 없어, 없어. 자, 분명 거울 근처에 있을 거거든요. 어? 거울이다. 아, 거울이다구나. 어, 3! 3! 나이스! 오케이. 자, 지금 번호 두 개 찾았어요. 4랑 3. 4랑 3, 오케이. 어디, 어디? 어? 야, 뭐 보이지도 않는데 어디 2가 있긴 하다? 이거 어떻게 찾았어요? 난 보이지도 않는데? 오케이, 2 찾았습니다. 오케이. 2, 4, 3 찾았어. 2, 4, 3. 와, 눈 진짜 좋으시다. 고마워, 고마워요. 지금, 죽을 뻔했어요. 아, 이거네! 오케이. 2, 2, 3, 4, 9. 2, 3, 4, 9. 나가자, 나가자. 아니야. 2, 3, 9, 4? 아니야. 9, 2, 3, 4? 오케이! 진짜 어둡다. 뭔가 이 정도의 어두움 정도면 손전등 같은 거 하나 줄 것 같은데. 잠겨있고요. 열쇠 같은 게 필요한가 봐요.
아, 일본어라서 제가 일본어를 진짜 하나도 몰라요. 오케이. 비출 만한 게 있어야 되는데. 아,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오케이. 별로 안 밝은데 생각보다. 뭔 소리야? 기어가, 기어가. 아, 잠겼다. 잠겨있고. 아, 뭔 소리야. 다 잠겨져 있는데? 아! 아, 바로 밑에 있었네! 아, 내 발가락 밑에 있었네. 아. 자, 이제 열리는 문만 찾으면 되죠? 아, 네. 내 발밑에 신경 못 썼구만. 아, 여기구나. 아, 아, 아! 뭐야? 죽은 게 아닌가? 죽은 건 줄 알았는데. 아, 이 게임 뛰는 기능도 있군요. 아, 뛰어서 도망갈걸. 아니, 이거 잡혀야지만 진행되는 건가? 아, 방이 좀만 더 밝았으면 좋겠는데. 아, 불 켜는 게 있네요. 아, 다행이다. 아! 드디어 정상적인. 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호랑나비. 이렇게만 있으면 그냥 일반적인 그냥 가정집인데? 괴물이 나와서 그렇지. 부엌 난로 아래에 열쇠가 있다? 난로가 어딨죠, 근데? 아! 아! 아, 여기 있었어. 좋아하셔, 좋아. 잠깐, 잠깐. 불 켜는 키가 없어, 불 켜는 키.
개같은. 절대 쳐다보지 마! 쳐다보지 마! 야야야야. 아! 이보세요! 오케이. 어디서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야? 거기 있네? 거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저 진짜 죄송합니다! 아이, 거기 있으셨네. 얘 문도 여나요? 얘 문 못 열 거 아니야? 생각해보니까 그 생각을 못했네. 화장실에 숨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봐, 이 봐. 얘를 유인하는 거야. 얘 문 못 열걸? 자, 들켰죠? 자, 화장실 바로 들어가서 문 닫아버리기. 자, 절대 못 오죠. 끝났어. 자, 여기서 좀 기다리다가 얘가 좀 잠잠해지면 다시 오른쪽으로 아까 거기 가면 돼요. 근데 문 앞에서 가질 않네. 그걸 생각 못했네. 그냥 문 앞에 있네. 자, 이렇게 되면 좀 곤란하죠. 왜냐? 이게 이렇게 될 줄은 저도 이제 몰랐. 자. 컨트롤 보여드립니다. 자, 여기서 나갈 때 문 하나 더 있거든요. 자, 여기 다음 문. 완벽! 문 여네! 왜 문 여는 거야? 여기를 못 지나가요, 여기를. 지나갈 수 있네요? 여기 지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 자, 갈 때까지 기다리면 되잖아. 나 너무 똑똑한걸? 갔니? 간 거 같아요. 오케이. 열어. 오케이, 맨. 제가 근데 다시 저쪽으로 가야 되잖아. 아, <laughs> 그게 문제네. 다시 저쪽으로 가야 되네. 결국에 이 열쇠는 저쪽 끝에 있거든요. 큰일 났네. 이게 문제네. 이게 문제야.
하, 다시 언제 가냐? <clears throat> 아, 들켰다. 하, 야, 일로도 오는구나. 뭐 하는 거야? 맙소사. 운도 좋아라. 씨. 다행이다. 운도 안 좋아서 다행이야. 들켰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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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켰네요. 들켜버렸어요. 어? 괜찮은 듯? <laughs> 다행이다. 아, 이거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알고 또. 아, 이건 죽었다. 어, 안 죽었어요. 나이스. 아, 이거 앉아서 기어가는 게 답이었어, 진짜. 지금이다, 지금이다, 지금이다. 됐어, 됐어, 됐어! 앉아서 기어가는 게 답이었어, 이 게임은. 추잡한 게임이라고. 됐어, 됐어. 나 같은, 이런 쫄보 같은 사람이나 깰 수 있는 게임이구만. 당당하면 안 돼, 당당하면 안 돼. 나이스! <laughs> 역시 이 게임은 당당하면 안 되는 게임이었어. 아, 진짜 더럽게 어렵네. 아, 깼습니다. 재밌겠습니다. 지금까지 화장실, 이번에 업데이트가 돼서 훨씬 어려워진 버전이었습니다. 녹화는 종료하도록 하죠. 뿅.